저는 지금 수업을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카드로 language를 한번 해볼게요.
쉬고 싶당. 간단한 운동을 합니다. 헛둘, 헛둘. 제가 지금 운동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먹는 게 별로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별로 안 먹거든요. 후! 짜잔! 저의 침대를 지금 보내서 이렇게 시트 깔고 이불 하나 깔고 덮는 이불 따로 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뭔가 옛날에 할머니 집 간 느낌? 이렇게 침대 없이 지내고 책상 없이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 따뜻 따뜻해. 제 햇빛이 얼마나 잘 들어오냐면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좋아. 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 오늘 날씨 진짜 피크 너무 좋아요.
날씨는 계속 좋아지는데 밖에 사람이 정말 텅텅 비었어요. 그래도 날씨는 좋네요. 운동을 하는 시간입니다. 홈트레이닝 영상을 틀어놓고 하는데 사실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렇게 한번 하고 다시는 안 했어요. 체력이 너무 <laughs> 없어요. 집에만 있다 보니까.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죠? 이러고 안 했어요. 하하.
햇빛이 정말 쨍쨍해서 커튼을 다 쳐놓은 상태입니다. 얼마나 쨍쨍하냐면 아! 눈! 눈갱! 이렇게 쨍쨍해요. 잠깐 나가서 장을 보고 지금 아침 여덟 시 사십팔 분이니까 사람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오랜만에 한인마트를 가려고 합니다. 이제 출국까지 일주일 남았네요. 일주일 남았는데 어, 지금 집의 상황이 텅텅 비었어요. 완판의 신화를 이루었습니다. 완판. 하여튼 그래서 그러네요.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완판을 했으니까 떡볶이를 먹어야죠. 완판한 날은 떡볶이지. 오케이, 가봅시다. 나간다 나간다 하는데 안 나가고 있어요. 귀찮거든요. 이게 안 나가 버릇하니까 또 나가기가 싫네요. 아무래도 마스크겠죠?
그리고 눈으로 또 감염이 될 수 있다 해서 안경을 낍니다. 근데 눈으로 감염되는 건 이걸로 안 되긴 하는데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절 심심치 않게 해줄 노래. 한 곡은 전 아무거나. 진짜 다 발에 동상 걸릴 것 같아요. 장난해? 이렇게 추운 줄 알았으면 내가 슬리퍼 안 신었지. 어, 진짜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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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지금은 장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 오랜만에 영앤 던다스 쪽에 왔는데 어, 너무 좋았어요. 옛날 생각도 나고. 짜잔! 한인마트에 왔습니다. H마트예요. 여기 얼마나 많은 맛있는 것들이 있냐면요. 이렇게 없는 게 없어요. 아이스크림도 있고 맛있는 음식, 냉동식품, 음료수 없는 게 없습니다. 이곳이 바로 라이얼슨 건물인데요.
유명한 라이얼슨 대학교.
네, 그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여기는 이제 던다스, 영 던다스 쪽으로 다시 가는 길입니다.
그냥 항상 공사 중. 많이 샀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이 없네요. 이렇게 많이 샀어요. 저렇게 왜 이렇게 많이 샀을까? 다 먹지도 못했는데.
아, 맞다.
짜잔! 이, 여기는 가끔 횡단보도 중에 이렇게 버튼을 눌러야만 신호가 켜지는 횡단보도가 있어요. 이렇게 굉장한 번화가에 왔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어서 구경하기 좋았어요. 오랜만에. 안녕! 유명한 광장입니다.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 집에. 이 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조형물, 다운타운스러운 것들. 이 뭐지? 하여튼 hand sanitizer를 구했어요. 구하기 어려운데 convenience에서 할인을 받아서 샀습니다. 한국인 찬스. 좋아 좋아. 이제 한번 집으로 가볼까요?
요즘 제가 나갔다 와서 손 소독한다고 뜨거운 물, 엄청 뜨거운 물로 손 씻는데 또 화상 입을 뻔했어요. <laughs> 그러면 뭐든지 과유불급. 제가 산 리스트를 보여드리면 빵을 샀어요. 요즘 좀 빵이 땡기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신제품 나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떡볶이. 미팅을 기다리면서 빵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행복해. 크림이 핑크색이네?
뭘 할 거냐면 아이와 학부모와 얘기를 나누는 건데 그냥 안부 인사. 안부 인사 플러스 음, 궁금한 점. 근데 궁금한 게 돈이겠죠? 아, 근데 돈 이미 해결됐구나. 오케이, 오케이. 딱 할 말이 없네. <laughs> 금방 끝나겠네요. 어, 금방 끝나려나? 아니면 노래 불러야 되나? 제가 고독한 미식가가 아니라 좀 걱정되네요. 왜냐면 맛을 잘 분별을 못해요. 왜냐면 웬만한 게 다 맛있어요. 웬만한 걸 다 맛있다고 하기 때문에. 아, 대박. 후레이크 넣는 걸 깜빡했어. 진짜 후레이크 넣는 걸 깜빡했어요. 근데 후레이크 뭐 상관없지 않아요? 원래 후레이크 안 넣어서 먹는 사람도 많으니까. <laughs> 그쵸? 응, 짜장 냄새나. 후레이크가 지금이라도 넣을까? 그냥 뒤늦게 투하했습니다. 이러다 어쩌다 보면 있겠지. 불닭 짜장 맛. 비주얼은 모르겠어. 그냥 합격. 그리고 냄새는 진짜 짜왕 냄새 나요. 저 왜 서서 먹냐고요? 제가 왜 서서 먹냐면 지금 가구가 없어요. 나는 의자가 없어요. 다 팔아버려가지고 <laughs> 당분간 식사는 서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짜왕 냄새 나는 불닭 짜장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요리를 못해서 들러붙은 거예요. 진짜 오랜만이다. 과연 입맛은 살아날지 봅시다. 아, 매워. 너무 매워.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하지? 너무 매워서 지금 계란 후라이를 하고 있어요. 느낌 있잖아요. 혀에 닿는 느낌은 불닭볶음면이랑 너무 똑같고 너무 매워. <coughs> 진짜 너무 맵고 냄새만 짜장인 것 같아요. 첫맛 맛, 첫입, 첫, 처음 입에 넣을 때만 짜장 조금. <coughs> 그냥 불닭볶음면 차라리 짜파게티랑 불닭볶음면 섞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계란 후라이를 했습니다. 망했어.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을 안 두르고 했더니 망했어요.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지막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배고파. 설거지랑 다시 치우기 너무 귀찮아서 안 먹으려 했는데 이건 정말 너무 배고프네요. 불닭에다가 만두에다가 계란을 먹읍시다. 앞으로 일이 너무 많아서 이런 조합으로 한번 배를 가득 채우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남겨놓았던 작은 의자에 앉아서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환기시키는 중. 너무 냄새가 강렬해요.
잠깐, 이번에 먹는 거에 대한 미션 아닐까? 그럴 수 있는데. 야, 이
왜 여기 쪼그려 앉아있는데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냐면요, 좀 충전하고 있어요. 핸드폰 충전이 생명이잖아요. 지금 한, 한국 가서 해보고 싶은 것은 한국인처럼 꾸며보고 싶어요. 저도 진짜 잘 꾸밀 수 있을까? 제가 잘 꾸미는 방법을 잘 몰라서. 여기까지 캐나다 자가격리 브이로그 삼 탄까지 마쳤고요. 음, 이제 한국 가서 한국의 브이로그 정말 재밌는 업그레이드 버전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맛있는 냄새. 창문 열어놨는데 저희 이웃이 요리하고 고기 태웠다. 맛있는 거 먹네요, 이웃들이. 다들 자가격리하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남들과 일정 거리 유지하면서 일정 거리 그러면서 우리 끝까지 버텨봅시다. 그럼 안녕, 한국에서 봐요.
쭈루루루. One, two, three. Goodbye, Canada. 예상보다 한국에 일찍 들어가게 되었어요. 다양한 이유로 인해 일찍 들어갑니다. 캐나다가 한국보다 이제 위험해지기도 했고 일정을 앞당겨 지 뭐예요? 저기 비행기들을 보시면 캔슬된 비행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델타 항공 빼고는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듯 합니다. 안녕, 무사히 도착하길. 바이바이, 캐나다.